오늘 우리는 시편 기자가 얼마나 큰 고통을 겪고 있고 그 고난 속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배우게 되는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새로이 정립되어지고 시편 기자같이 고귀한 신앙을 소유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시의 제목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이 고난받은 것은 그의 행실이 악해서가 아니고 오히려 선을 행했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숱한 고난을 받아야만 했던 그런 이야기예요. 4절에 보니까 4절에 뭐라고 말하지요? 4절 보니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분명 다윗은 사랑하며 산 사람이었음에 틀림이 없어요. 또 5절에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다윗은 분명히 선을 행하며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려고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에게 다가온 것은 고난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고난이 얼마나 큰 것이었을까? 잠시 우리가 성경 읽었는데 매 구절마다 구구절절이 정말 피가 끓는 그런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있었던 모습을 이야기하는데, 이제 더 나아가서 다윗은 자신이 그 큰 고난 속에서 석양의 그림자 같습니다 라고 자기의 인생을 비유하고 있어요. 23절에 가서 보면 나는 석양 그림자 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 같이 몰려가오며, 석양 그림자, 석양 그림자처럼 자신의 생이 기울어져 가고 있다는 그런 고백인 거예요. 이제 잠시 후면 깜깜한 어둠에 잠겨버릴 자신의 인생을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 청년 때 젊었을 때 저 석양에 지는 태양을 보면 아마 다들 생각들이 다를 거예요. 젊었을 때 바로 바라보는 석양이 다를 것이고, 마지막 또 노년에 바라보는 석양이 다를 것이고, 건강할 때 여행 가서 바라보는 석양이 다를 것이고, 병들어서 신음신음하며 휠체어 차고 겨우 나와서 석양을 바라보는 그 태양은 각기 느낌이 다를 거예요. 오늘 다윗은 그 숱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정말 자신의 삶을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몰려갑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바람에 불려가는 메뚜기, 자신의 인생을 비유하고 있는데 아무런 힘이 없어.
그저 바람 부는 대로 떠밀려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신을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신이 얼마나 나약하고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구구절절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또 25절 가서 볼까요? 25절 보면 또 다 같이 시작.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서 머리를 흔드나이다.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었다는 것은 조롱과 비방과 냉소로 가득했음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는 사회적으로 비방과 조롱거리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물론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또 짧은 시간에 짧은 글로 다 표현할 수도 없어요. 그러나 틀림없이 우리가 볼 때는 다윗은 그저 뭐 편안하게 왕이 되고 편안하게 부귀영화를 누리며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 같지만 그 이 한 장만 보아도 그가 얼마나 고통, 고난, 억울함과 얼마나 큰 시련 속에 있었는가를 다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며 머리를 흔드나이다. 지금 많은 조롱과 비방, 냉소로 어디에도 쓸 곳이 없는 그런 모습, 사회적으로 비방과 조롱거리가 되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무슨 내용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자, 또 28절 보면 그는 저주를 받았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저주의 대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그를 동정하거나 감싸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서로 의지하고 격려하며 살아도 힘든 세상인데 다윗은 사람들에게 저주를 받으며 살아야만 했고 날마다 비방거리와 조롱을 받으며 살아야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저와 여러분이 이런 입장에 처했다면 여러분 어떠하겠어요? 오늘 우리는 다윗의 이런 환경 속에서 그가 어떻게 이것을 극복하며 이겼는가 이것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고난 없을 줄 알고 안 배워도 된다는지 모르지만 아니요. 쓰나미처럼 몰려오고 비바람이 몰아오듯이 태풍이 몰아오듯이 어느 순간 나에게 어떤 모습으로 닥쳐오는지 몰라. 은혜를 받으면 거기 더 시련도 오고 역경도 오고 비방도 오고 핍박도 있고 또 사회적으로 성공하면 그만큼 대적하는 사람도 많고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시련과 역경이 있지 평탄하지 않다니까. 세상이 그렇게 되어 변화가고 있고 우리의 신앙의 길이 바로 이런 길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만 되는 거예요. 자, 그가 뭐라고 말하죠? 4절 말씀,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다. 아멘. 온 사방이 대적뿐이야. 들려오는 말이 전부 비방하는 소리야. 머리를 흔들면 머리를 돌리고 저주하는 그런 말들을 쏟아붓고 들려오는 것이 하나도 마음 편한 것이 없어. 나는 사랑하지만 그들은 나를 오히려 대적하고 비방하고 저주하고 온갖 조롱을 다 쏟으니 나는 할 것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같이 싸울 수도 없고 대적할 수도 없고 대적할 힘도 없고 기력도 없고 오직 나는 기도할 뿐이다. 나는 기도할 뿐이다. 나는 기도할 뿐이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몰락해가는 석양 그림자에 비유했던 사람이에요. 아무런 희망이 없는 깊은 절망에 빠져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그는 아주 위대한 진리를 발견하는데 기도하는 것만이 내가 사는 길이다. 이것을 붙잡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지금 뭐 환경이 편하고 살만하고 건강이 옛만큼 뒷받침되어지고 다 이웃과도 좋은 관계, 친구와의도 좋은 관계, 가족과 관계 다 좋으니까 여러분 아니라고 편안하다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어느 순간 다윗 같은 어려움이 어떤 쪽으로부터 치고 들어올지 몰라요. 한쪽이 무너지면요, 와르르 전체가 다 무너질 수도 있는 것이에요. 자, 이와 같을 때 기도하는 것만이 내가 살 수 있는 길이다. 나는 기도할 뿐이다라고 고백하는 다윗을 꼭 배우자고 하는 거예요. 청년 여러분을 주최하는데 나는 청년이니까 힘이 있으니까 얼마든지 나는 아니요, 아니요. 청년이 한번 꼬꾸라지면요, 그 인생이 더 비참해지는 거예요. 나같이 늙은이가 꼬꾸라지면 하여튼 뭐 살 만큼 살았으니까 하고 얼마든지 또 삶의 경험을 통해서라도 극복할 수 있고, 난 뭐 얼마나 크게 뭐 소망 가질 것도 없어. 청년 때 한번 팍 건강이 꼬꾸라지든지 큰 절망 속에 빠지든 큰 환난을 당하든지 해보세요. 헤어날 수가 없어. 그 잘 나가던 사람 왜 저들이 자살을 하고 이렇게 뭐 인기 있던 사람들이 그러지요? 청년이 꺾어지면 그만큼 그 충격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신만만했던 그 꿈이 완전히 무너지면 그 무너짐이 크다 그런 이야기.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다윗도 골리앗을 쳐 이겼던 사람이라니까요. 다윗의 그 어려운, 다윗의 그 사울왕의 그 핍박과 시련을 다 극복했던 사람이라니까요.
그런데 그가 어떤 사연인지는 모르지만 이와 같이 오늘 본문 보니까 그야말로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이잖아요. 단 한 가지, 나는 기도할 뿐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 같은 처지에 놓인다면 여러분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마다 선택하는 길이 다 다르겠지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다윗의 위대한 신앙을 본받자고 하는 그런 이야기. 나는 아닐 것이다 생각하지 말고 내일 일을 모르고 잠수일도 모르고 세상은 점점 더 악해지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다윗 같은 믿음과 다윗 같은 그 위대한 신앙을 본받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다윗이 나는 기도할 뿐이다 고백하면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간구했을 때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는가? 우리 21절 보게 되어지면 21절 그러나 그러나 20절까지 있었던 모든 사건을 다 기록한 다음에 그러나 라고 접속사로 이어지고 있는데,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그토록 친구도 이웃도 다 비방하고 빼앗고 조롱하고 저주하고 온갖 것을 다 쏟아부어도 하나님은 나를 선대하시는 하나님이다. 어떤 상황이라도 죽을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실수가 많다 할지라도 애매하게 당한 고난 속에 쓰러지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절대로 나를 악하게 대하는 분이 아니다. 선하게 대하시는 분. 아멘. 또 그 하나님 반드시 선대하실 뿐 아니라 나를 건져주실 것이다. 건져주소서, 건져주실 분으로 믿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왜 다윗이 기도하는 것만이 내가 살 수 있는 길이라 생각했는가? 26절 보니 진실로 그분만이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으로 믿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또 26절 하반절과 31절 보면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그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많은 시련 속에서, 억울함 속에서, 고통 속에서, 저주 속에서, 조롱 속에서, 비방 속에서 진실로 나를 살려주실 분, 건져주실 분 오직 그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울러 하나님만이 반드시 저주는 저들은 저주를 퍼붓고 나를 망하기를 원하고 쓰러지기 원하고 죽기를 원하지만 복을 주시는 분으로 그는 믿었기에 28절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그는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멘. 그리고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슬픔이 변하여 기쁨 되어지게 하시고 통곡이 변한 노래 되게 하시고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즐거움을 주시는 분으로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슬픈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 띠띠우시는 분을 믿었기 때문에 나를 즐거워하게 하실 것이다 의심 없이 믿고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모든 대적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욕과 수치를 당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그래서 29절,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또 기도하는 겁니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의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반드시 승리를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반드시 의인이 멸망함을 원하지 않습니다. 악인은 반드시 끝까지 쫓아가 반드시 심판하시고 멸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구구절절이 보았잖아요. 왜 구구절절이 섬뜩할 만큼 하나님이 적나라하게 악인들의 죄를 사그리 다 심판하시고 끊어버리시고 찾아 반드시 그들에게 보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기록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인들을 향하여, 기도하는 자를 향하여 선대하신 하나님의 방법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모든 심판, 정죄하는 자에게서 반드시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아프신가요? 기도하십시오. 억울한 일 당하나요? 기도하십시오. 손해보셨나요? 기도하십시오. 아픔을 당하고 있는가요? 기도하십시오. 조롱을 받고 있는가요? 기도하십시오. 가서 뭐 싸울 일은 없어요. 그들과 싸워봤자 아무런 의미도 없어요. 삼자대변해봐야 소용도 없어요. 오직 기도하면 적나라하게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는 하나님께서 선대할 자 선대하시고 악으로 갚아줄 자 반드시 심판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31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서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에게 구원하실 것이다. 우리 저와 여러분 심판하기 위해 저들이 조롱하고 저주하고 그들이 마치 심판주처럼 그들이 그렇게 악담하고 저주하고 비방하고 있지만 결코 그게 아니고 바로 영혼을 심판하려는 그들에게서 하나님 건져주시고 진실로 내가 참으로 내가 심판자야 하고 반드시 심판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하나님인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서 강력한 능력인 거예요. 우리가 같이 싸워서 말의 능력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고요, 같이 돈 갖고 싸워 세력을 힘을 가지고 이기는 것이 아니고, 지식 가지고 경험 갖고 싸워 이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능력, 언제나 우리를 선대하시고 반드시 건져주시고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아멘. 반드시 우리의 즐거움으로 바꾸어주신 하나님, 모든 대적들이 반드시 욕과 수치를 당하도록 반드시 심판하실 하나님, 바로 그분이 우리 아버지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분이기 때문에는 뭐 할 뿐이다? 기도할 뿐이다. 오로지 주님께 기도할 뿐이라는 거예요. 기도만이 살 길이라는 거예요. 기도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새기고 새기고 각오하고 또 다짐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삶에 주시는 놀라운 역사는 항상 우리 어떻게 하신다고요? 30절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감사하게 만든다. 아멘. 또 찬송하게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28절 또 뭐라고 말하지요? 반드시 주의 종을 즐거워하리이다. 즐거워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결코 기도하는 자를 예면하지 아니하시고 즐거움으로 통곡을 즐거움으로 노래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바뀌어지게 만드는 놀라운 승리를 안겨주시고 진실로 찬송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이에요. 누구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여러분, 다른 건 다 놓쳐도 혹은 돈을 잃어버려도 건강을 혹시 일순간 잊어버려도 명예를 잊어버려도 기도만 할 수 있다면, 기도할 수 있다면, 기도할 수 있다면 반드시 다 회복시켜줍니다. 감사하게 하시고 즐거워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만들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온 성도 지금 상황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내가 지금 당하는 어려움이 어떻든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 어떤 저주의 소리가 들려오든 비방의 말이 들려오든 내가 마치 석양에 지는 해처럼 지금 똑 떨어지면 깜깜한 밤이 올 것 같이 암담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만 할 수 있다면, 주의 이름만 붙잡을 수 있다면 반드시 놀라운 승리가 있음을 의심 없이 믿고 우리 모두 영육간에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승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